配給局へようこそ。ベースキャン プ名物抽選配給に挑戦ですね。
아, 아, 안 돼, 이거. 안 돼. 한 번씩 뽑는 거는, 씨, 아니야. 이거, <laughs> 이거 아니야. 한 번씩 뽑으면 안 나오던데. 아, 한번 해볼까?
ベースキャンプに挑 戦ですね。
한 번쯤은 괜찮지 않을까? 간다!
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。
아이, 뭐, 안 나오면 안타까운 거고, 나오면은 좋은 거고. 유료 결제, 아유, 어림도 없지.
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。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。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。
기운내요.
아, 카웨이님! 만치주원 감사합니다.
現在の
우리 졸개들 십실반에서 가차를 하게 만들어 볼까요?
아, 침대 실주자님 만치주원 감사합니다. 아, 뭔!
来 てね。
지금 나보고 여기다 돈을 쓰라고?
約
음.
나만 당할 수 없어. 너도 당해봐.
야, 십 연차에 삼만 원 쓸 거면은 그걸로 차라리 에이치지 하나 사고 나는 게 낫지 않을까?
들어가시지요.
아, 김풍수님! <laughs> 어, 잠깐만. 아이씨. 아, 오천 치즈원 감사합니다. 오만, 오만 치즈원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말했네요. 당신들 지금 나한테 아,
전 그러면 헤비짱이 과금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헤비짱 계정으로 뽑는 거라고 생각하고 한다네.
야, 그만. <laughs> 이러면 내가 안 할 수가 없잖아. 아니, 아, 스타트 대시팩 후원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미치겠네. 이거 어떡하지? 아, 저 이십 연차 가능하거든요? 야, 이십 연차 돌렸는데 진짜 하나 안 나오면은 저는 그냥 접어야 되는 거겠죠? 가차를?
調子はどうだ？さあ、受け取ってくれ。
抽選配給に挑戦ですね。
이거? 이거 돌릴까? 추천 배급으로 돌릴까?
お
이 위에 게 낫나? 풀더비 맞아?
ベースキャンプ名物抽選配給に挑戦ですね。
간다! 너희가 원한 가차 간다.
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。
아씨, 야, 제발. 이십 연차인데 진짜 안 나오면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.
規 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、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
さあ、どんどん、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出ました。
진짜 끝이야?
物資特盛りで
저, 저 몇 개 안 돌렸어요, 선생님. 왜 벌써 끝이에요?
す。またの
어라? 열 번 나, 벌써 열 번 나왔어. 아닌데 이상하다. 내가 지금 느낀 거를 한 다섯 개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? 이상하다.
に挑戦ですね。
어? 간다.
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。
이번엔 끝까지 보자. 멈추지 마.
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 ま
호. 스킵하지 마, 스킵하지 마.
す。物資投下開始。
빨간색.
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
넘겨.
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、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 ょう。
델타 건담.
出ました。
아!
物資特盛りです。
<laughs> 아, 짜증나. 아!
혹시 우는 거 아니죠? 헤비대장 뭐라고 말을 좀.
아, 짜증나.
はーい。
이씨.
お、抽選配ベースキャンプ名物。じ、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。
에휴. 내놔. 아, 진짜 에바잖아. 이십 연차 했는데. 아.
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。
으,
また来てね。約束だよ。
으, 씨발. 어. <laughs> 어, 어, 야. 으, 씨.
재미 주셨으니까 이건 그거에 대한 보답입니다.
아, 김풍수님, 오만 치즈 후원. 감사합니다.
局へよう こそ。
원기옥 쌓아놓기 해서.
また来てね。
아, 이 사람들 지금 귀 얇은 거 알고 지금 하고 있어. 뽑기 로딩 중에 다른 창 켜놓았다가 뽑기 시작할 때 건배우 창 켜놓으면은 잘 나와? 의식 같은 거야, 그게? 헤헤. 자, 이번엔 십 연차야, 님들아. <laughs> 뽑기 누르고 다른 창 켜놨다가 뽑기 소리 나면은 들어가랬어.
それでは抽選開始です。
하!
規定ポイントへの物資投下をお願いします。
나온다! 나온다!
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
나온다! 나온다!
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、どんどん行って、さあ、ど、さあ、さあ、どんどん、あ、どんどんい、さあ、大当たりやったね。さあ、どんどん行ってみましょう。出ました。物資特盛りです。
이거 맞아?
また来てね。約束だよ。
크.
<laughs> 아, 뭐, 왜, 왜 금장이야? <laughs> 왜, 왜 금장인데? <laughs>
흑우 금자.
아니, 님들아. 나는 떡제를 뽑으려고 한 건데. 치료기가 이게 말이 되냐고. 그 녀석 권총이 아주 물건이라고. 아니, 뭔 권총이야. 다 미사일 쏘고 있는데 난 권총 쏘고 이거 안, 그럴 순 없잖아. <laughs> 다 저기서 막 미사일 쏘고 막 날라다니고 그러는데 나 혼자 권총 딱딱딱 할 순 없잖아. 저 지금 삼십, 삼십 연 차 있죠? 삼십 연 차인데 지금 <laughs> 삼십일 연 차지?